포항 영일만항에서 국제여객 입출국장 확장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영일만항 국제여객 입출국장은 여객 대기실, 환전소, 기념품 판매소, 관광 안내소를 설치했으며 입출국을 동시에 4명이 입국 심사를 받을 수 있도록 입출국 심사대를 설치해 입출국 시간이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영일만항에는 해외 관광객들을 위해 임시 입출국장 운영으로 대기 시간이 두세 시간 소요됐지만 앞으로는 1시간 이내로 대폭 줄어 외국 관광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포항시는 앞으로 대형 크루즈선이 입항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완료했으며 앞으로 크루즈 관광객의 포항 방문을 지속적으로 확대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포항의 영일만항에 오늘 출입국장을 새롭게 준공을 하고 또 더 큰 배가 계류할 수 있는 펜다 시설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영일만항으로 연결될 인입선 철도, 또 뒤에 배후 산업단지 개발 이런 것들이 함께 이루어지면은 포항 영일만항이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북방 경제협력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 경제와 관련해서는 이 포항 영일만항이 활성화될 경우에 배후 산업단지에 새로운 기업이 들어오고 각종 일자리가 창출될 뿐만 아니라 크루즈 여객 선석도 완비가 되기 때문에 종합 해양 관광도시로도 새롭게 포항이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